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17장입니다. 제목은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애굽의 왕 바로에게서 건져내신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이방 사람의 규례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불의를 행하고 여러 곳에 산당을 세우고 우상을 섬기며 여호와께서 행하지 말라고 하신 일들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일월 성신을 섬기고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스라엘을 보호하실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니 당연히 강대국에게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열왕기야 17장 1절부터 41절까지 낭독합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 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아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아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며 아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아수르 왕이 올라와 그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애웠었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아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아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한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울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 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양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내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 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하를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놓아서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바의 아들 여로보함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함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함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아수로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수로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둠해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시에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아수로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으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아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쳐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의 두 대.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숫꽃 분옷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가를 만들었고 하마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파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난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윤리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도다. 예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들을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그 아로색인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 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열왕기야 17장 1절부터 41절까지 낭독했습니다. 북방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는 강대국을 의지했기 때문이고 주변 나라들의 규례를 따랐기 때문이며 각 곳에 산당들을 세우고는 거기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일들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이스라엘의 왕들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어겨도 괜찮다는 인상을 주었고, 그저 하나님을 다른 신과 같은 지위에 놓아 섬기곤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다른 신들도 같이 섬겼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들을 돌보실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스라엘이란 나라는 그저 조그만 나라에 불과했기 때문에 강한 나라에 잡히고 포위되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망하도록 허락하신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남방 유다가 남았습니다. 이 유다가 북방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하나님을 더잘 섬기고 위기감을 느끼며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가도록 해야 하는데 앞으로 그들이 어떻게 할지는 다음 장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그 모든 사명을 우리가 다잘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시고 주님의 윤례로 우리를 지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